Hello guys, this is 래퍼유. How are you doing? 안녕하세요. 래퍼 인사드립니다. 벌써 7,000명 구독자가 넘었어요. 제가 한 3년 반 정도 유튜브를 운영했는데 요새는 구독자들이 늘고 있어서 저도 뿌듯합니다. 뭐 제가 주력으로 하는 어떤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제가 사이드로 해서 이렇게 보람도 얻고 또 팁도 드릴 수 있어서 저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여러분들 직장인 다니시는 분들 많죠? 한 20대, 30대 분들 다 직장 다니잖아요. 그 직장 다니면서 뭐 여러 가지 일도 배우고 또 그 월급도 타고 그렇게 지내겠지만은 요즘 많은 분들이 또 투잡을 하고 싶다 이런 요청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이제 했던 그 투잡 리스트들을 블로그에 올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글을 같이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밥벌이하는 래퍼유의 투잡 경험담이랄까요? 그런 거 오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 가지 뭐 적었는데요. 첫 번째로 난이도가 제일 높은 거를 제가 먼저 이야기해 드릴게요. 통역입니다. 통역. 그리고 일단 순서 먼저 쫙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영상을 만드니까 홍보 영상 제작도 이제 투잡을 했었고요. 두 번째고요, 이게. 그 다음에 특강. 예를 들어서 뭐 취업 특강이라든지, 그 다음에 영어 공부 학습법에 대한 특강이라든지 이런 걸로 진행을 했었고요. 세 번째고요, 이게. 그 다음에 요새 하는 건데 네 번째는 뭐냐면 영문 이력서를 저는 이제 그 첨삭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블로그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네 번째 투잡이고요. 그 다음에 영어 과외도 있겠죠. 지금은 하지는 않는데 예전에 영어 과외, 영어 하는 사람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영어 과외가 다섯 번째. 그 다음에 영어 번역. 그러니까 뭐 영어로 된 걸 한국어로 번역하든지 한국어로 된 거를 영어로 번역하든지 해서 뭔가 번역을 해주는 거. 그 장당 이렇게 돈을 받죠. 그거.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유튜브죠. 유튜브도 투잡이 될 수 있습니다. 초반에 그 5초 있죠. 그 영상 틀면 나오는 5초 광고. 그 광고료에 대한 거를 정산 받는다고 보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저 같은 경우는 EBS에서도 연락이 와서 그 EBS 촬영한 거에 대해서도 돈을 받고 진행을 했습니다. 이게 아홉 번째네요. 대략적으로 한 영어를 해서 할 수 있는 한 투잡이 한 9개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투잡, 쓰리잡 여러 개 도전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거 하면서 내 적성이나 내가 잘하는 거 못하는 거 이런 거 좀 구분 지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통역입니다. 통역은 사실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뭐 쉽진 않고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청이 왔을 때 안 할까 하는 것보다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생각들이었어요. 그래서 진행한 거 한 두 가지 정도 제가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이제 아는 분이 또 연락이 와서 어떤 행사가 있는데 통역을 좀 해달라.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했고, 이제 그 벨기에 사람이 이제 스피치를 하는 거였고, 저는 이제 옆에 사이드에 서서 이제 한국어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있겠죠. 한 200명, 300명 있는 데서 이제 통역을 했던 그런 경험인데요. 뭐 쉽지는 않았죠. 제가 그 전날 일주일 전부터 계속 그 스크립트도 보고 계속 공부를 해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생각해서 이해하는 것과 말까지 이렇게 내뱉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통역이 정말 어렵구나라는 걸 그때 한번 느꼈었고, 대신에 이제 어찌됐든 그런 경험을 통해서 전 한 단계 뭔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소스가 됐었죠. 그 두 번째로는 이제 미국에 있는 어떤 기업에서 한국에 와서 이제 세미나를 하는데 기업 관계자들이 왔어요. 그래서 그 관계자들한테 이제 한국어로 제가 영어로 말했던 부분, 프레젠테이션에서 나온 부분들을 이제 한국어로 해주는 그 작업들을 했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어찌됐든 그 통역은 좀 난이도가 어렵고요. 대신에 페이가 셉니다. 뭐 시간당 많게는 뭐 30만 원, 40만 원까지 가고요. 일반 업체 통해서 예를 들어 통역을 쓰겠다, 뭐 하루를 쓰겠다 하면은 최소 뭐 60만 원, 많게는 한 150만 원까지 부르는 어떤 업체들도 제가 봤거든요. 어찌됐든 뭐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내가 영어를 잘하는데 투잡을 뭐 할 수 있을까 했을 때 끝판왕은 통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실력을 많이 쌓이면 나중에 통역만 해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겠죠. 물론 통번역 대학원이 있잖아요. 한국 외대라든지 통번역 대학원 나온 분들이 훨씬 잘합니다. 그분들은 7년, 8년 계속 숙달을 했기 때문에 그분들을 따라잡기는 어려워요. 그래도 내가 영어를 좀 자신 있다, 혹은 내가 잘 아는 분야다 하면 도전해 볼 만하죠. 전혀 모르는 분야면 좀 어렵지만 내가 잘하는 분야인데 그래도 내가 좀 부족하지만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두 번째는 이제 홍보 영상 제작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를 자꾸 찍다 보니까 이제 카메라를 다루는 거라든지, 그다음에 영상 편집 프로그램, 저는 프리미어라고 쓰는데 그 프리미어 프로그램으로 이제 편집을 하잖아요. 그래서 촬영부터 편집까지 요 작업을 이제 좀 해달라라는 이제 주변에 어떤 요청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어떤 교육기업에서 이제 프랑스어를 가르쳐 주는데 그게 이제 전시에 나간 거예요. 코엑스에. 그래서 코엑스에 나갈 때 좀 찍어달라. 그래서 제가 찍어서 간단히 한 2분짜리 영상으로 만들어서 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게 이제 시작이 돼서 이제 주변에 하나하나 이제 영상 찍어달라라는 요청을 받고 제가 일부 페이를 받고 이제 진행을 했던 부분이고요. 정말 뭐 잘하는 이제 그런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초보, 중급, 한 중급 정도를 저렴하고 좀 센스 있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어떤 자신감으로 이제 진행을 했던 건이고, 대략 한 20건 정도는 한 것 같아요. 제가 한 3년 반 정도 영상 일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요청이 와서 진행했던 그런 건들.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제가 김포공항에 가서 경비행기 있잖아요. 비행기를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경비행기 그 조종사 교육원 홍보 영상을 찍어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차를 내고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었으니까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연차를 내고 <laughs> 이제 가서 김포공항에서 촬영을 한 거예요. 그래 하루를 풀로 비우고 촬영을 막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편집은 한 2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던 건이고 그만큼 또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런 건이 있었고요. 그래서 영상을 내가 배워서 뭔가 투잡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1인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영상을 잘 만들 줄 알면 모임에서도 내가 영상을 촬영해 줄 수 있고, 단순히 사진이 아니라 뭔가 영상으로서 기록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페셜티, 그런 특별한 어떤 능력이 생기는 거니까 영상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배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특강이에요. 특강 같은 경우는 요새는 뭐 모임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모임 하는 이런 앱이나 그 다음에 웹이나, 앱 같은 경우는 뭐 온오프믹스라든지 뭐 러닝미라든지 그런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내가 모임을 홍보해서 내 어떤 특강이나 강연을 홍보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페이스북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내가 다음 주에 뭐 이런 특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해주세요 하면은 이제 신청자가 오면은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 모임을 무료 영어 모임을 주말마다 이제 하기 때문에 거기서 어찌 됐든 이런 연습을 많이 했어요. MC를 보는 연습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선보인다든지, 그런 프로그램 한번 운영을 해본다든지, 그런 것들을 대략 한 7년 정도 했었고, 지금도 이제 위클리로 영어 모임을 하고 있고, 그런 게 이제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한 번은 이제 대학교에서 연락이 왔어요. 서일대학교라는 대학교 영문과 졸업생 대상으로 해외 영업에 대해서 혹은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해달라.
좀 이야기해달라. 그래서 이제 가서 이제 일정 페이를 받고 진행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뭔가 내가 가진 컨텐츠를 어떻게 이제 다른 단체나 수요가 있는 곳에 이제 소개하는 그런 것도 투잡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특강에 관한 것들, 자기 전문 지식, 자기가 잘하는 거, 좋아하는 지식을 이렇게 압축해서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그래서 1주짜리, 2주짜리 프로그램으로 기획해서 이렇게 나가는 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투잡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영문 이력서 첨삭인데요. 제가 아무래도 이제 영어를 하다 보니까 외국계 기업, 우리나라에서 이제 대기업도 있지만 중소기업도 있지만 외국계 기업 있잖아요. 외국계. 그러니까 multinational company라고 하는데 다국적 기업이라고도 해요. 본사는 저기 유럽이나 저기 미국이나 이렇게 해외에 있는데 그 지사, 그러니까 한국 지사를 설립한 경우죠. 그래서 한국 지사에 이제 들어가고 싶은 그런 취준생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서류들이 이제 국문 자소서가 있겠고 영문 자소서 CV라고 또 하는데요. 그 curriculum vitae라 그래서 curriculum vitae라는 그 CV를 좀 봐달라 이런 요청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봐주고 있었는데 이거를 서비스화하면은 괜찮겠다. 나도 왜냐면 여러 명 많이 봤으니까 좀 이런 것들을 좀 잘 쓰면 아무래도 합격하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한 거고, 작년 아니고 올해 8월부터 제가 블로그에 런칭을 해서 이 서비스를 진행했고 지금까지 한 100여 명 이상 제가 revision, CV 첨삭을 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사장으로 합격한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까지 가서 면접에 대한 또 코칭을 요청하시는 분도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CV 컨설팅이 저한테 또 재밌고 제가 또 잘할 수 있는 분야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좀 계속 유지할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영어 과외가 있는데요. 현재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영어 과외는 하지 않지만 영어 과외도 대학생들도 많이 하지만 이제 직장인들도 할 수 있죠. 저녁이라든지 아니면 요새는 온라인으로도 하잖아요. 스카이프 같은 걸로 해서 온라인으로도 해줄 수 있고, 어찌됐든 과외 부분도 투잡이 될 수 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아시다시피 비용이 많이 낮아졌고 특히 영어는 너무 잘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추천은 드리지 않고요. 대신에 이제 한번 좀 이렇게 교육에 대한 어떤 프로그램 설계라든지 이런 진행 그런 것들에 대한 학습 차원에서 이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 후에 내가 재능이 있다 하면 그쪽으로 좀 더 이제 교육 쪽으로 사업이나 어떤 직장을 얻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경쟁이 너무 치열하고 학생 수는 줄고 있잖아요. 그래서 과외 시장은 전반적으로 죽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위험 요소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투잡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번역인데요. 번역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어를 한국어로 하거나 한국어를 영어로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이것도 이제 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 이제 뭐 쉽지는 않고요. 자, 번역 앱 중에서 플리토라는 앱이 있어요. 그 앱은 좀 괜찮아요. 그래서 그 앱을 받으시면 기본적으로 내가 이렇게 단문 잘 모르는 문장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 브로셔를 만드는데 여기 카피를 좀 완벽하게 영어로 하고 싶은데 이 한 줄을 좀 누가 좀 봐주면 어떨까, 어디서 봐줄까 할 때 그 플리토란 앱에 올리면 한 1,000원 정도 걸면 전문가들이 번역을 해줍니다. 반대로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있을 때 그 앱을 깔고 그 앱에 올라온 그 문구들을 번역을 해주면 500원, 1,000원씩 이렇게 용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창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번역을 저 같은 경우는 뭐 찾아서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누가 해달라 그러면 이제 요청을 받고 내용을 보고 할만하다 하면 이제 진행을 했던 부분이고, 뭐 페이는 뭐 장당 적게는 10,000원에서 많게는 30,000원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 뭐 전문 막 되게 어려운 그 산업 용어 있는 그런 것들은 뭐 4만 원, 5만 원까지도 갈 수는 있어요. 그리고 영어보다는 이제 뭐 중국어라든지 일본어라든지 러시아어라든지 아랍어라든지 요새 뜨고 있죠. 아랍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페이가 높다. 뭐 네덜란드 이런 것도 엄청 페이가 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뭐 영어나 일본어, 중국어 플러스로 어떤 다른 언어까지 하면 번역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먹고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단순 영어 번역만 하기에는 먹고 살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투잡 정도로는 진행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튜브인데요. 유튜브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 요새 좀 많으신 것 같아요. 1인 미디어다, 방송인이다, 여러 가지 1인 방송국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도 어찌됐든 시작은 했어요. 그래서 3년 반 정도 전에 카메라 구입하고, 그 다음에 연습하고, 그 다음에 컨텐츠 만들어서 이제 얘기하는 그런 훈련들 진행했고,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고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돈을 벌려고 시작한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영어에 대한 스킬들을 좀 공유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컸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한 3년 정도 운영했을 때 이제 EBS에서 연락을 받았기 때문에 유튜브를 한 거에 대한 보람이 있죠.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그걸 보고 좀 인정을 받은 느낌이니까. 근데 어찌됐든 처음부터 돈을 벌려고 유튜브를 시작하면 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일단 말씀드리는 거고, 유튜브에서 수익은 어떻게 나오냐면 사람들이 봤을 때 클릭당 한 0.1.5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영상을 열심히 만들어서 딱 올렸는데 10,000명이 봤다 하면 한 15,000원 정도 광고 수임료로 이제 들어온다고 보면 돼요. 광고는 이제 100달러가 넘으면 100달러는 10만 원, 10만 5천 원, 10만 1,000원 정도 되잖아요. 그 100달러가 넘으면 그 광고료, 내 영상들이 있으면 그 전체 그 view의 총액이 이제 100달러가 넘으면 이제 저 외환 계좌로 해서 들어와요. 저 같은 경우는 우리은행 외환 계좌로 들어오고, 구글에서 쏴줍니다. 구글 싱가포르 지사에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쏴줘요. 저는 뭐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많이 들어오진 않지만 150달러에서 한 200달러 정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현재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중요한 게 뭐냐면 단순히 유튜브의 조회수에 따라서 돈을 받는 그런 광고 수입을 노리는 것보다는 나를 알리는, 그래서 개인 브랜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창구로 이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나를 끊임없이 알리는 거예요. 영어로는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하죠. 퍼스널 브랜딩. 그래서 내가 가진 전문성을 알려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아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퍼스널 브랜딩의 어떤 창구로서 쓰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3년 정도 운영해서 EBS에서 연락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EBS에서 촬영까지 지난 4월에 진행을 했거든요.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ebse.co.kr 가셔서 라이브 클래스라는 데 가시면 래퍼유 한 10강 정도 진행했던 그 컨텐츠들이 있으니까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그렇게 이제 저한테는 이제 타이틀이 생긴 거예요. EBS 강사다. 이렇게 타이틀이 생겼고 지금도 EBS 홈페이지 가면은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경험을 쌓은 거고 그 경험을 통해서 이제 더 이제 다른 어떤 활동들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원동력이 된 거죠. 그래서 유튜브를 퍼스널 브랜딩에 활용해라. 이게 제 조언이고요.
그렇게 이제 진행했다는 거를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8, 9가지 정도 제가 이제 투잡을 진행을 했었고요. 지금도 뭐 이렇게 다 전부 한 번에 하는 건 아니지만 이 적절하게 내가 할 수 있는 영역들을 이렇게 어루만지면서 한두 개 이제 그 중에서도 또 생산성이 높은 것들을 유지해 나가는 거죠. 그렇게 이제 자기만의 잡들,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만의 어떤 분야들을 하나씩 다 잡아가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Thank you guys for watching. This is Rapper English. Thank you very much.